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예, 아까 그 개대기 작업에서 이제 새로운 작업으로 탈바꿈했는데요. 이렇게 이제 선정리 좀 해드렸고, 예, 이렇게 좀 또 천테이프 좀 껴드렸고, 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 졌습니다. 예, 트립 여기다 연결해드렸고요. 예, 이렇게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. 예, 이것도 뭐 처박았다고 말하면 할 말이 없다, 요놈들아. 예, 이제 라인아웃 여기다 이제 aux 껴드리고요. 이제 이렇게 테두리 안에 좀 검게 해놨어요. 왜냐면 이게, 이게 은색이잖아요. 이게 망원제 만든 사람도 참, 참 노답인 게 얘네들이 뭐 은색을 만들었대. 검은, 검은색으로 만들지, 안 그래? 응? 은색을 만들면 되겠어? 검은색을 만들었어야지. 더 웃긴 게 뭔지 알아? 에스엠 철판은 또 검은색이다. 이게 무슨 진짜, 씨. 어? 그럼 되냐? 어? 이해가 안 가. 집 만든 사람들 지 꼴린 대로 만들더라고. 음, 참나. 검정했으면 더 좋았다. 아쉬운 게 좀 남아요. 예. 테이프 좀 이렇게 감아드렸는데 부직포로 해드렸습니다. 예. 손님이 좀 좋으신 분이 오셨고 좀 잘해드리고 있습니다. 깔끔하게. 예. 선도 이렇게 해서 좀 넣어드리고, 예. 이렇게 하면은 여드러지 않게 했다. 깔끔하게. 예. 잭바이잭으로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완벽하게 된 것 같아. 어, 동의하지? 어. 감사합니다, 여러분.